2021 1학기 중간고사 반포고 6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부터라는 태양계가 형성되는 과정 중 일부를 나타낸 것이다. 자, 그림 보시고요. 바로 보기로 갈게요. 자, 기역번부터. 행성상 성운이 수축하여 태양계 형성? 아니죠. 속지 맙시다. 태양계 성운이 수축한 거고요. 얘는요, 초신성 폭발. 그죠? 요거 주변에는 초신성 폭발이 있었던 거야. 초신성 폭발. 행성상 성운은 적색거성 다음에 나오는 거죠. 초신성 폭발은요, 초거성 다음에 나오는 거야. 그죠? 아닙니다. 조심하시고 틀렸고요. 이번에 순서. 자, 여기서 제일 먼저 다가 제일 먼저겠네. 그죠? 태양계 성운. 그 다음에 원시 태양계 원반 나가 두 번째고요. 미행성 세 번째겠죠. 마지막 원시행성 이렇게 되겠죠. 답은 다나 가라가 맞네. 다나 가라. 그러네. 그죠? 니은 맞네요. 되겠지? 자, 디귿번에 행성의 공전 방향과 태양의 회전 방향. 자, 일단 맞는 거고요. 자, 이 문구 많이 나옵니다. 자, 우리 요런 거 설명 들은 적 있죠? 중력수축. 그죠? 수축하면서 회전합니다. 됐어? 회전해요. 회전할 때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이렇게 회전. 이렇게 회전. 그죠? 됐죠? 위에서 보면요. 위에서 보면, 자, 위에서 보면 이렇게 선생님이 아래다가 그래서요, 동그라미 좀 그리고, 그죠? 회전, 회전. 그죠? 수축. 됐어? 됐죠? 회전, 회전, 이렇게 회전. 반시계. 됐죠? 돌죠. 돌죠. 중심부로 갈수록 온도와 밀도 압력이 증가합니다. 여기서 돌아요. 방향은 똑같아요. 그죠? 여기서 태양, 주변 행성들. 됐죠? 그럼 태양의 자전은 그대로 서동. 그죠? 반시계. 행성의 공전 똑같죠? 서동, 반시계. 그죠? 같습니다. 됐죠? 문제없지? 따라서 2021 1학기 중간고사 반포고 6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